자, 오늘은 산삼향기의 산양삼 토종닭 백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산삼을 이렇게 깔끔하게 씻고, 예, 이제 믹서기에다가 갈쌈을 준비합니다. 예. 자, 요거는 갈쌈을 준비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소태는, 예, 지금, 예, 갖은 약초를 다 집어넣고, 예, 국물을 우립니다. 자, 산삼 베이스, 차가버섯, 영지버섯, 상황버섯, 예, 산삼을 베이스로 하는 거죠. 모든 약초, 겨우살이도 넣고요, 엄나무 오가피도 넣고요. 예, 단 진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산삼백숙에 또 맛을 내기 위해서는 산삼이 베이스가 돼야 되겠죠. 자, 일단 저희가 직접 농사를 짓는 산양삼을, 예, 캐 갖고 와서 깔끔하게 씻고 정리를 한 다음에, 예, 진행합니다. 자, 토종닭에다가 예, 깨끗하게 씻은, 예, 산양삼을 집어넣고요. 자, 다음은 건강식으로 찰밥을 짓습니다. 산삼도 넣고 대추, 예, 전복도 좀 오늘은 집어넣습니다. 건강식으로 맛있게 바로 지어서, 예, 먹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을 집어넣어서 또 갈쌈, 예, 말 그대로 갈은 산삼이죠. 갈쌈을 준비합니다. 예, 믹서기에다가 잘 갈아서, 예, 갈쌈을 준비합니다. 자, 이제 토종닭과, 예, 끓인 특제 육수를 압력솥에 집어넣습니다. 예, 정말 맛있겠죠? 아, 진짜 건강 몸보신은 최고입니다. 토종닭에다가 갖은 약초를 다 집어넣고 산삼으로 베이스를 합니다. 정말 국물 맛이 끝내줍니다. 아주 담백합니다. 자, 이제 준비가 얼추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뚜껑을 이제 덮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압력밥솥에서 몇 분을 하죠? 대표님?
이건 두 마리니까 20분이요.
예, 두 마리니까 20분을 끓여주면 정말 육질이 아주 부드러운 산삼이나 약초의 베이스가 되어 있는 토종닭이 아주 쫄깃쫄깃하면서 부드러운 육질을 맛을 낼 수 있는 산양삼 토종닭 백숙이 됩니다. 자, 그러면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다리는 동안 저희 집에서 지금 불멍을 때릴 수 있도록, 예, 화목 보일러에다가 불을 살짝 붙여놨습니다. 예, 사실은 예전에는 산양삼 백숙 같은 경우는 가마솥에서 끓여야 정말 맛있거든요. 근데 요즘 시대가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압력밥솥으로, 예, 끓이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불멍 때리고 있는 이 장작불에 산양삼 백숙을 다음에 한번 준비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정말 잘 끓고 있습니다. 예, 정말 오늘 점심을 조금 먹었거든요. 오늘 저녁에 맛있는 산양삼 토종닭 백숙 먹으려고 하여튼 조금 있다가 개봉박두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문을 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는 백숙이 완료가 됐네요. 국물 보세요. 뽀얀 게. 자, 맛있게 얼른 이제 떠보세요. 자, 어우, 아주 뭐, 예. 자, 요렇게 해갖고 이제 백숙을, 예, 산삼백숙입니다. 산삼백숙. 산삼백숙을, 예, 저희 그 토종닭은 제일 큰 거를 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통 4인분이라고 하는데 건장한 남자들 기준으로는 3인분, 그 다음에 뭐 가족 단위로 하면은 4인분, 예, 넉넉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제일 크죠. 그러니까 일반 육개닭으로 말하면 20호, 20호. 예, 요렇게 해갖고, 예, 토종닭을 잘 DP를 하죠. 자, 이제, 예, 산양삼 토종닭 백숙 위에 산삼, 생삼을 또 레시피로 올립니다. 그리고 전복도 오늘은, 예, 4마리 띄웠습니다. 자, 그리고 육수를, 예, 넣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이제 나가면 되겠죠. 아, 맛있어 보입니다.
자, 오늘은 친구들이 함께 해줬습니다. 자, 요렇게 산삼백숙이 나와서 요렇게 상을 세팅을 해서 오늘 맛있는 산양삼 백숙을 먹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친구들하고 함께하는데 우리 친구들 인사 한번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먹으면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자,
자, 오늘 산양삼 백숙 위에 마지막으로 예, 갈쌈을 레시피를 또 한번 돌려서 예, 이 산양삼 백숙이 끓을 때 삼냄새가 확 향기가 풍길 수 있게 갈쌈을 또 위에다 뿌려주고 그리고 펄펄 끓여갖고 먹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 산삼향기에서 산양삼 토종닭 백숙을 예, 처음부터 끓여서 먹는 것까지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다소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오늘 영상이 괜찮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